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구월 십일일입니다. 여러분, 네, 송이 보세요 여러분. 이렇게 펴버렸어요. 태풍 때 그때 맺혀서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제가 여기를 놓쳤어요. 예, 지금 하나만 딱 남았는데, 예, 누군가가 저희 산에 들어와서 송이를 채취하고 이거 하나 빠뜨려 놓고 간 건데 이렇게 펴버렸어요. 예, 오늘 송이 딴 거 요거예요. 아, 아직도 어리게 맺힌 송이는 없습니다, 여러분. 예, 제가 한번 채취해 볼게요. 아, 여러분, 오늘은 송이 예, 요 채취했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송이가 뽑히고 난 자리는 이렇게 하얗게 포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잘라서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다시 묻어줘야 돼요. 이렇게 또, 또 이렇게. 네. 꽤 오래 전에 이게 발생되었던 건가 봅니다. 제가 여기를 안 와봐서. 오늘 다섯 뿌리 채취했습니다. 아직은 어린 송이도 보이지 않고요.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이제 에, 대충 상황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예, 오늘은 송이 다섯 뿌리 채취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일 송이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